네, 우리 그 청정공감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또 우리의 심리 상태를 조금 전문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알아볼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인격 장애와 치유, 뭐 그리스도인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인격 장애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그 의존이냐 의지 두 가지 가지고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의 연금술이라는 책에 딘 오니시의 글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의존과 독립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기보다는 상호 의존을 선택하는 데에서 진정한 자유가 나온다는 사실을 나는 발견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나는 독립해야지, 나는 나 혼자 살 수 있어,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 독불장군은 없어요. 내가 약하다라는 걸 인정하고 필요한 부분을 서로 부탁하고 상호 서로 의존해서 세워나가고 배울 것이 있는 거죠. 이와 같아요. 내가 몸이 아프잖아요. 몸이 아프면 약이 필요하죠. 약을 먹어서 건강하게, 그러니까 약이 들어왔을 때 약 전체로 내가 낫는 건 아니고 내 몸에 있는 무엇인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몸에 있는 무엇이 그래도 건강한 어떤 것이 있는데 그것이 침해받은 것을 보완해줘서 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만이 아니죠. 약에 계속 의존해서는 안 되니까. 그래서 상호 의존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의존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것이 없이 그냥 전부를 다 맡기는 거죠. 그거는 건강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의지하되 의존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이것을 이제 어휘를 보면 의지, 의존이라는 말은 이 존 자체를 의지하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의존은 나라는 존재를 그냥 다 맡겨버리는 거예요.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에 들어가면 그 사람의 색깔로 내 색깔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색깔과 색깔이 맡으면 또 다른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나는 없어지고 그 사람만 있다면 이거는 의존이죠. 근데 의지는 이 지자가, 이 가지, 이 지자가 근원에서 갈라진 가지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분을 의지하는 상태죠. 즉 의존은 상대에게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라면 의지는 자기가 중심이 되어 부분적으로 도움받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이제 의존의 가면, 이 책 첫 번째 챕터예요. 첫 번째 챕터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의존의 가면은 뭐냐면, 의존성 인물들은 또 다른 뚜렷한 특성은 자기 자신이 약하며 깨어지기 쉽고 비효과적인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자기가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프레임을 딱 쌓아놓은 거예요. 이게 어디서 오느냐? 우리 요 앞 시간에 얘기했죠. 결핍에서 오는 거예요. 사랑의 격려의 결핍, 애정의 결핍에서 오는 거예요. 나는 쓸모없는 존재다. 그래 제 고백을 했죠. 저도 그렇게 그 부모님에게, 특히 아버지에게 그런 존재로 이렇게 다운된 적이 엄청 많아요. 왜냐하면 사실 뭐 저도 인정하지만 아버지는 굉장히 능력자이시고 똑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 IQ가 보진 못했지만 IQ가 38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그럼 여러분 122가 작은 게 아니죠. 근데 아버지에 비해서 어떻게 해요? 엄청 낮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 반에서 되게 높았는데 아버지 앞에는 어떻게 해요? 연약한 자가 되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이미 의존은, 스스로 의존의 이유는 자기 자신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능력이 있는데도. 그래서 이 자존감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자기보다 우월하다고 계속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열등한 자로 학습한 거예요. 열등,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난 해봤자 안 돼. 그래서 뭐 영어 공부 했는데 밖에 안 돼. 여러분 영어 공부 작심삼일 다 작심삼일이에요. 그래서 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의존적인 사람은 더 나은 막 기술과 방법을 또 찾는 거예요. 여기저기 찾아요. 근데 이제 의지적인 사람은 아, 사람이 다 이럴 수 있구나. 그래서 물어보고 연결, 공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내가 약한 걸 인정하니까 그래서 그 인정한 걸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얘기했죠. 상호 의존인 거죠. 그래서 좋은 사람 만나고 동역자 만나고 함께 공부할 사람 만나고 그래서 공부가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가 혼자 해서도 안 되는 이유가 그렇게 상호 의존적인 거예요. 약한 의지적인 것도 그리고 지식적인 것도 나누고 공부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의존성이 강한 사람은 혼자 하려고 인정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기가 늘 상대에 대해서 연약하고 나는 아무것도 못해라고 하는 것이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 한 인생 하나하나를 창조했을 때 은사를 다 주셨어요. 그 사람이 없어요. 그걸 찾고 개발하고 그걸 발전시키는 달란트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 달란트를 열심히 활용하고 쓰면 더 큰 달란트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책을 읽고 우리가 이렇게 뭐랄까요, 의존적이 되었느냐. 사실 지금 일본 국민들이 되게 의존적이잖아요, 국가에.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학습시켜 버린 거예요. 이제 과거 우리 일제강점하에 우리 민족을 비하에 구조화된 그 정서적 학대에 시달렸죠. 그 대표적인 예가 조선놈은 맞아야 된다. 또 그런데 과거 유교 문화권에서는 폭력과 폭행은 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 그래서 이 부모님께 받은 거기 때문에 누구 함부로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물론 계급 사회였지만 그래도 인격적으로 대우해줄 건 대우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이 내게 아니라 부모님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함부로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남의 부모를 욕하는 것도 그렇지만 남의 자식을 함부로 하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일제강점하에서 도구화되는 거죠. 노동력으로 착취해야 되고, 그래서 뭐예요? 시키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뭘로 만들어야 돼요? 무지한 존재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식한 존재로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도 일본 현재 정권, 아베 정권인가요? 스가 정권. 그러니까 이 정권들이 그 방법을 계속 쓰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얼마나 탁월합니까?
뭐 일명 국뽕이라 그러는데 사실 지금은 굉장하죠. 우리 민족이 대단히 창의적이고 문화적에서 압도하고 있고 모든 것에 재능이 있고 우리 가지고 있는 능력이 우리는 계속 이렇게 의존성이 학습됐다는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힘 있는 분, 능력 있는 분들이에요. 그걸 자꾸 격려하고 개발시켜 줘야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그 폭력하고 저급한 문화가 과잉으로 유입되어서 그런 저열한 문화가 우리 뼛속에 있는데 그걸 빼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이 우리 인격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가장 고상한 인간이고 서로 존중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속한 가족, 교회 또는 직장 이런 데서 우리가 의존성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거예요. 자기를 잘 알고 부족한 거 부탁하고 그래서 함께해서 또 다른 색깔이 나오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존적, 의지적이라 했을 때 혼자 사는 사람 없다 그랬죠. 항상 인정하는 거예요. 도움받을 건 도움받고 계속 도움을 요청하면 안 돼요. 내가 도움 주는 사람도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의지적인 사람이 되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존귀하고 얼마나 귀한 사람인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리한 내용은 그 유튜브 아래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